안녕하세요. 수익이 슝슝슝 슝이 전문가입니다. 트럼프가 취임하고 100일이 된 현 시점에서요. 미국 증시가 50년 만에 가장 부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즈에 따르면 금융정보업체 팩트셋 자료를 인용해 하락폭이 1974년 제럴드 포드 전 대통령이 취임했을 당시 이후 가장 크다고 보도했는데요. 월가는 트럼프 대통령이 공격적인 상호관세 정책이 글로벌 무역망을 흔들면서 세계 경제에 혼란을 불러일으켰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부진을 겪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취임 100일을 맞은 트럼프는 지지자들과 대규모 집회를 열고 그간 행정부에서 시행한 정책을 자화자찬했다고 알려졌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미시간주 머콤 카운티에서 개최한 집회에서 집권 2기 취임 이후 지금까지 활동에 대해서 우리나라 역사상 그 어느 행정부보다 가장 성공적인 첫 100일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트럼프가 취임한 지 100일을 맞아 지지자들과 대규모 집회를 열고 그간 행정부에서 시행한 정책을 자화자찬했다고 알려졌는데요. 트럼프 대통령은 이날 미시간주 머콘 카운티에서 개최한 집회에서 집권 2기 취임 이후 지금까지 활동에 대해 우리나라 역사상 그 어느 행정부보다 가장 성공적인 첫 100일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트럼프 관세 폭탄으로 미국 경제 곳곳이 침체 경고 등이 떴는데요. 고용시장은 급격히 둔화하고 있으며 소비자 신뢰지수는 이미 침체를 가리키고 있다고 합니다. 트럼프 관세 폭탄으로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일자리를 줄였기 때문인데요. 이 같은 현상에서 관세가 본격적으로 보도되는 4월 관련 지표는 더욱더 악화할 전망으로 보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5월 2일부터 중국발 소액 택배에도 관세를 물리기로 하자 아마존이 가격을 올린 것이 아니라 관세 영향 때문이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이런 방안을 검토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가 베이조스에게 전화를 걸고 백악관은 서명을 통해 아마존의 형태는 적대적이며 정치적인 행위가 될 것이라고 압박을 하자 결국 꼬리를 내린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마존은 어울러 이런 아이디어는 자사 메인 아마존 사이트에 적용하는 것을 검토조차 한 일이 없다면서 아마존 가격 표시 정책에는 어떠한 변화도 없다라고 강조를 했고, 아마존은 트럼프가 격노하면서 관세를 표시하는 방안을 철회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관세 뉴스에도 비트코인 차트는 1억 3천만 원대를 횡보하고 있는데요. 관세 완화 정책이 다른 업종으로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지만 가상자산 투자 심리는 이렇다 할 회복세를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자, 또한 한국인들이 사랑하는 코인 리플 ETF 승인이 다음 달 17일로 연기가 되면서 투자자들이 여전히 승인 가능성을 높게 보고는 있는데, 시장 전문가들은 연기가 단기적으로 가격에 제한적 영향을 미치겠지만 중장기적으로 상승 기대감은 유지될 것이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하지만 요즘 제가 계속적으로 말씀드린 게 뭐죠? 맞습니다. 리플이 2일 동안 2% 하락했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는 장만 바라보시다가 물리시거나 청산당하지 마시고요. 투자자들에게 레버리지 기반의 새로운 접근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코인베이스가 미국 내 파생상품 XRP 선물을 출시하면서 규제 내 거래 환경에서 가격 상승과 하락에 모두 베팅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고요? 저희가 전략적으로 AI 지표 매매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시는 거라면 조금만 관심 갖고 조금만 공부해서 따라가실 수 있습니다. 1%의 용기만 내주세요. 99%는 저희가 돕겠습니다. 010-6815-2101로 1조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무료로 도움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 시작하셔도 충분히 수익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혼자 힘들어하지 마시고 010-6815-2101 이쪽으로 1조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